혹시 더 퍼지? 그런 영화 알아요? 그게 어떤 특정한 날에 사람을 죽여도 무죄 이런 거거든요. 이유는 인구가 너무 많아서 그랬나? 그것까진 잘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 영화처럼 노숙자 사냥의 날 이런 걸 정해서 하루는 노숙자를 죽이는 건 좀 그렇고 후드려 패도 무죄 이런 날을 만들었으면 나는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사소한 일이 오늘 있었어요. 내가 항상 출근 전에 토스트를 먹는데 항상 토스트를 이렇게 들고 먹으면서 걸어가면서 내가 맨날 앉는 의자가 있는데 거기 노숙자가 한 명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앉으면 안 되지. 거지들이 앉아 있어야 할 자리는 길바닥이잖아요. 바닥에 앉아 있어야지 왜 의자에 앉아 있냐고. 그래서 짜증이 좀 났어요. 어떻게 피해야지. 냄새가 나니까. 그 노숙자한테 저리 꺼지라 하면은 내 빵을 뺏어 먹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참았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오늘 전에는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배경 설명하면 기니까 짧게 얘기하면 노숙자가 볼판을 이렇게 탁 꺼내면서 저한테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막 휘두르는 거예요. 나는 너무 무서웠지. 근데 그렇다고 내가 그거를 어떻게, 옵션이 하나밖에 없어요. 도망을 가야 돼. 왜냐면 내가 이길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이 폭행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볼펜을 들었다고 해서 내가 그걸 때려도 되나? 법이 이상하잖아. 노숙자는 참 위험한 존재다. 그리고 한 번은 우산으로 나한테 막 이렇게 하는 거야. 노숙자 많은 곳에서 일해가지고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는 건데, 우산을 이렇게 막 하는데 할아버지가 우산을 사실 맞아도 뭐 맞을 수 있죠. 근데 그걸로 만약에 찌른다 생각해봐. 이 앞에 그 딱딱한 부분으로 내 목을 찌른다거나 아니면은 생식기를 찌른다거나 눈을 찌른다거나 그러면은 난 장애인이 되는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거기서도 내가 바로 내 유리한 포지션에 있었는데 계단 위에 내가 있었고 그 할아버지가 밑에 있었으니까 내가 바로 발로 까면은 내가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때리면 안 되잖아요. 노숙자는 잃을 게 없으니까 무적의 존재들이라고. 너무 위험한 존재들이란 말이야. 그 사람들한테 내가 얻어 맞으면은 나만 손해고 때려도 손해고 이 뭐야, 무적이잖아요. 이 노숙자의 무서움, 무익함, 유해함, 이거는 겪어보지 않는 사람은, 물론 노숙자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아 저런 것들 다 쓸어버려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많지만 나는 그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사람은 이건 정말 내가 얼마나 트라우마가 생겼으면 그때 그 로스트아크 아이디를 만들었었는데 아이디가 노숙자 사냥꾼이었어요. 얼마나 무서웠으면 내가 그 증오에 가득 찼으면 그런 이름을 만들었을까. 노숙자, 거지 이러면은 조용히 어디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무료급식을 먹고 착하게 하하호호 서로 대화하면서 넌 왜 거지 됐냐, 나는 이렇게 돼서 거지가 됐어 하면서 즐겁게 대화하면서 사는 게 아니잖아.
이 위험한 존재들이라고. 냄새도 나고 막 서울역 같은 데서 담배 피고 있으면은 막 노숙자들이 진짜 얼빠진 노숙바지들 와가지고 담배 하나만 주세요 하면은 나는 이제 그냥 이렇게 없다고 그러지만 뭐 여자들 같은 경우 무섭잖아. 또 그런 사람들은 또 여자들 골라가지고 이렇게 막 따라다니면서 뭐 1,000원만 주세요, 2,000원만 주세요 그런다고. 여자들 굉장히 무섭지. 그러니까 자기 주제를 알아야 된다 생각해요, 노숙자들이. 그러니까 나의 위치는, 그러니까 자각을 계속해야 되는 거지. 나는 노숙자다. 나는 거지다. 나의 주제를 알자. 이런 식으로 노숙자 사냥의 날을 만들어서 이 특정 날은 후드려 패고 다닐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지. 그러면은 노숙자들이 좀 쳐 맞으면은 이제 자기 위치를 알지 않을까. 원래 개도 맞으면은 말을 듣잖아요. 그런 것처럼.